안녕하세요. 오늘은 미니어쳐 주방 세트를 가지고 놀아볼 건데
안녕. 친구야. 대나무 헬리콥터.
<laughs> 악마도 같이 놀 거예요. 그럼 일단은 미니어쳐 소개부터 해볼 거예요. 악마야, 어서 줘!
자, 내가 이런 것까지 해야 돼?
이런 거고요. 이건 집게예요. 악마 눈을 팍 하는 집게예요.
이건 칼이야. 이 녀석이 썰어버릴, 썰어버릴, 썰어버릴.
이거는 집게고요.
이건 프라이팬인데 라푼젤이 쓰던 거야. 이렇게 딱.
이거는 뭐 따는 거예요. 초콜릿 같은 거.
이건 주전자. 여기 위에 올려놓으면 끓지.
이건 주전자 뚜껑이고요. 요거는 찰흙을 클레이를 여기다가 해서 하는 거고요.
이건 접시.
요거는 <laughs> 있잖아요.
가렸지랑.
야! 요거는 액세서리 같은 건데요. 제가 연모. 요거는 초록색 입술이고요. 요거는 딸기고요.
시작. 됐어.
요거는 뭐 이거 뭔지 알아?
오빠라는 사람이 누구지?
아, 악마.
이건 내가 봤을 땐 체리구만.
이건 체리고요.
줘봐. 내가 뭔지 다 알려주면서 줄게. 이건 사과.
사과고요.
빨간 사과.
빨간 사과고요.
수박.
수박이고요.
꽃.
꽃이고요.
키위.
<laughs> 키위고요.
뭔지 모르는 생물.
옥수수고요.
옥수수, 그게 어디 봐서 옥수수야.
그 접시 2개. 하나는 네모난 거, 하나는
이게 뭔지 아나? 이건 바로 이렇게 쓰는 거라나.
요거는 국자예요.
자, 이걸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하면 짜잔, 정말 멋있게 됐지.
뭐야? <laughs> 이건 국자고요.
요거는 포크랑 숟가락이고요.
정글 숲을 딱. 나나는 아까
악마 재미없다.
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악마야 놀아. 자, 너는 자, 이게 내가 달라는 거 줘. 자, 야!
자, 여기 달라매. 자, 여기, 여기, 여기.
아니, 달라는 거 주라고.
내가 달라는 거죠.
알겠어.
자, 다 줘. 니 폰 줘.
내 폰 없어. 자.
이거 어디 봐서 폰이야, 말.
이씨, 그냥 주는 대로 받아주라.
아, 이거 덜 익은 사과구만, 이거.
<laughs>
맞아, 이거. 아닌가? 아, 복숭아다, 이거. 사과가 아니라. 복숭아.
악마야, 난 그런 소리 처음 들었거든?
뭔 소리?
아니야. 아, 요거는 미니 빗자루고요.
이거 다음 화인. 찌개캐, 아니, 캐찌개 대 악마의 비트박스 2탄이 있겠어.
캐찌개가 누구야? 찌개캐 아니야?
유튜브엔 캐찌개라 되어 있어.
그래, 캐찌개.
그냥 찌개캐라 해도 되고, 찌개캐랑 악마의 비트박스 2탄이 이어질 테니 다들 기대들 하시라고. 이번에도 악마가 질까 아니면, 아니, 이번에도 찌개캐가 질까 아니면 악마가 또 이길까? 아니면 설마 혹시 찌개캐가 이길까 아니면 악마가 질까? 이걸 아는 사람은 바로 내일 거 보면 돼.
아, 그러고 비트박스 1편을 보고 댓글에 누가 이겼는지 알려줘. 안녕!